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이현미 의원입니다. 삼십만 용산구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기에 불철주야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존경하는 김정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삼십만 용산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행정을 펼치고 계시는 성장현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팔 대 용산구의회 초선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시작한 지 이제 육 개월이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정례회를 마치면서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사 과정에서 제가 느꼈던 소회와 네 가지 정책 제안, 개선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용산구 연구 용역과제 심사 조례 제정이 시급합니다. 용산구 현안 조사 및 정책 개발을 위한 연구 용역을 많이 진행하고 있지만 이 용역 과제의 타당성, 예산의 적정성, 용역 완료 후 사후 활용 및 관리가 체계적으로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용산구에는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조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예산이 들어가는 연구 용역에 대한 사전 검증과 사후 관리가 제대로 되어야 용산구 정책에 실질적으로 반영되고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용산구 용역 심사 및 관리 조례를 제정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둘째, 용산구 교육경비 보조금은 시설 개선 중심에서 학력 신장 및 실질적 교육복지 중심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용산구 이천십구 년도 교육경비 보조금 예산은 팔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시설 개선 사업은 교육시설 취지에 맞게 교육청 시설 사업비로 추진하도록 개선하고, 용산구 예산은 우리 구 교육 환경을 고려하여 학생 및 학부모가 실제 필요로 하는 교육복지 사업과 용산구 교육 특화 사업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교육경비 보조금 예산 편성액도 점진적으로 늘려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내년도 예산 기준으로 용산구 자체 수입은 약 천육백억 원입니다. 우리 용산구 교육경비 보조금 조례에 의하면 교육경비 보조금 편성 한도액은 자체 수입의 오십 퍼센트이므로 팔십억까지 예산 편성이 가능합니다. 용산구 교육경비 보조금 예산 확대 및 지원 대상 사업에 대한 전환을 요청드립니다. 셋째, 용산구 홍보 사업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사 때 용산구 홍보용 에스엔에스 매체 활용 및 관리 실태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최근 온라인 매체 활성화와 스마트폰 보급 확대의 영향으로 인쇄 매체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데 용산구 홍보 예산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사회 반영을, 사회 변화를 반영하지 못한 간성적 예산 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매체, 인터넷 방송 등 온라인 매체 홍보를 확대하고 신문 구독료 및 용산구 홍보용 인쇄 매체 예산은 점진적으로 축소하여 예산의 효율성을 높일 것을 제안드립니다. 넷째, 용산구 전산 시스템, 행정장비, 사무기기 등의 유지보수 방식을 개별 유지보수에서 통합 유지보수로 전환하여 예산을 절감해야 합니다. 현재 용산구 홈페이지, 서버, 행정망 등 각종 전산 시스템을 비롯하여 부서별로 관리하고 있는 행정장비 및 주요 사무기기에 대한 유지보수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전산 시스템이나 장비의 특성상 개별 유지보수 계약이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 상해 연결 유지보수가 가능한 분야는 최대한 통합 유지보수 계약을 맺고 신규 구매 등에 있어서도 기본 업체 및 장비의 특성을 고려하여 계약을 진행한다면 예산 절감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봅니다. 전산정보과를 비롯한 주요 행정장비 및 사무기기 계약, 구매를 담당하는 부서에서는 전수조사를 통해 통합유지보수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용역과제 심사 및 관리 조례, 교육경비 보조금, 홍보매체 예산, 통합유지보수 계약 네 가지 정책 제안 및 개선 요청은 제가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 심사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작은 소회이기도 합니다. 초선 의원의 짧은 의정활동에서 나온 내용이라 많이 부족한 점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의 풍부한 경륜과 지혜로 더 다듬어 주시고 아울러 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들께서도 용산구 발전을 위한 저의 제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기해년 새해에는 모두 모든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